믿음 생활을 할 때 가장 감동이고 가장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 것들이라고 표현했지만 그런 부분을 떠올려 보면 당연히 우리에게 영향을 주었던 사람들, 우리에게 영향을 주었던 영적인 지도자들이 떠오르는 경우들이 많다고 싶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 우리 주위에 있는 함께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야말로 가장 큰 위로이고 가장 큰 힘이 되지요. 주님께서 그와 같이 우리를 만나게 하시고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거꾸로 그러면 우리 삶에 가장 어, 아픔이 되었고 우리의 삶에 가장 힘든 것들은 무엇인가를 질문해 보면 역시 동일하게 우리 주위에 가장 영향을 주었던 사람들 혹은 우리가 함께 마주하고 함께 해야만 하는 사람들이 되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유혹이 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의 큰 영향력이 되기도 하고 감동이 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중요한 통로가 되는 그런 부분이, 사용하시는 부분이 사람인 것에 비해서 또 우리에게 유혹이 되고 우리를 무너뜨릴 때에도 가장 큰 영향력이 되는 부분들이 또 사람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신명기가 너희들 앞에서 보이는 여러 기사와 이적, 표징으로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한 가지 떠올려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이렇게 말씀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은 모세. 모세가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이야기하고 있을 이때에 심지어 모세가 있을 당시에도 심지어 모세가 여호수아와 그 다음 세대들, 그러니까 모세에게 있어서 그 다음 세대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세대들에 대해서 말씀으로 권면하고 일깨워 깨울 때에 주의하라고 하는 말씀 중에도 뭐가 있냐면 너희들 가운데 영향력을 주고 너희들 가운데 여러 사랑을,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경계해라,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이스라엘 왕국 시대 때 여러 왕들이 있을 때 어려운 시기에 선지자들이나 거짓 선지자들이 마치 예레미야 시대 때 하나냐가 일어나서 막 쇠막다기 들고 막 이렇게 막 서로 예언하게 되는 그런 상황처럼 일어나는 그런 때가 아니라 모세라는 강력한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기사와 이적을 드러내는 그때에도 너희들 가운데 일어나게 될 사람들에 대해서 너희들이 어떻게 대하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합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세가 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유혹에 빠지고 어떻게 시험에 들 수 있을지를 경고하고 계신다는 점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와 같은 일이 참으로 쉽게 벌어질 수 있고 또 우리가 이 일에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구나 새삼 다짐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중심은 명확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충성하고 하나님께만 의지하라 라는 말씀이 중심인데, 이것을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눠서 같이 붙잡아 보고 싶어요. 첫 번째, 사람들을 따르지 말라. 사람들을 우리가 우리를 따르고 우리를 바라보는 여러 사람들이 있고 여전히 아주 긍정적이고 아주 중요한 의미를 주는 것과 함께 동시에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울 수 있겠구나, 우리가 유혹에 빠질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마음에 두어 사람을 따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두고 오늘 말씀으로 고백해 보고 싶습니다. 오늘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당신들 가운데 예언자나 꿈으로 점치는 사람이 나타나서 당신들에게 표징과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고 말하고 실제로 그 표징과 기적을 그가 말한 대로 일으키면서 말하기를 너희가 지금까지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따라가 그를 섬기자 하더라도 당신들은 그 예언자나 꿈으로 점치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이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정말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고자 하셔서 당신들을 시험해 보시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희한하지 않습니까? 기사와 표징과 이적 같은 것들이 아예 안 일어나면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희들 앞에 한 사람이 나타나서 그와 같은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실제로 여러 가지 기사와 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하기도 하시고 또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귀하게 사용했던, 사용하셨던, 쓰임을 받았던 바로 그것이 사람들이었거든요. 주님께서 쓰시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버젓이 주님의 쓰시는 방법과 주님께서 심지어 쓰시더라도 그래서 드러나는 여러 결과들이 사람들의 관심이 온통 와, 저 사람, 저 일을 하는 사람, 저 분, 이렇게 머무는 것이 어쩌면 당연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 더더욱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앞서서 아니 이렇게 모세의 입을 통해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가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모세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다면 이 말의 가장 중요한 핵심과 대상이 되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모세 자신 아니겠습니까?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기사와 표징과 꿈과 여러 이야기를 계속 이야기한 사람들 중에서 최고봉은 누굽니까? 모세지 않습니까? 근데 모세가 스스로 그와 같은 사람을 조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심지어 모세를 통해서, 모세를 버려서라도, 모세와 일을 통해서라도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누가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중요한 말씀이라고 싶어요. 사람을 따르는 것이 아니다. 사람에게서 만족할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한국교회 목사님들을 통해서 정말 큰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너무 큰 조-, 존경과 마땅한 사랑과 이런 것들을 향해서 다 해서 해야 되는 것에 저는 정말 이견이 없습니다. 참 귀한 분들이 너무 많고, 그런데 또 안타까운 것은 거꾸로 한국교회 목사님들 통해서 큰 상처를 받은 것도 사실입니다. 뭐 어느 분과 어느 분 이렇게 언급하지 않더라도 때로는 재정적인 문제에 휩싸이고 교회가 다음 목사님으로 이렇게 세대가 이어지게 되면서 은퇴하는 과정에서 뭐 이성 문제도 휩싸이게 되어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쉽지 않은 일들을 겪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신 여러 일들에 있어서 누구를 더 의지했는지가 드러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참 존경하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일본 선교사이셨는데 저는 그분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멀리 보았을 때 어, 처음에는 말씀만 이렇게 듣고 중 어떤 은혜로운 집회 같은 사역자들을 위한 집회에 갔을 때 그분 말씀을 듣고 너무 큰 도전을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 번 그렇게 했었습니다. 말씀이 막 되게 사람들한테 눈물과 혹은 웃음과 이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거의 그냥 성경 말씀을 읽어주듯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지만 그분이 전하시는 삶의 내용들이 뭐 어떻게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깊이 와서 닿았어요. 그런데 일본 동인, 동일본 대지진이 났을 때 그곳에 기도하면서 방문하게 되었고 그분과 개인적으로 만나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경험해보고 만나뵙고 더 마음에 큰 존경을 갖게 됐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분을 이렇게 쓰시나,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다 메어 달리고 이렇게 드실 수 있나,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부끄러울 정도였어요. 이분이 그냥 캠퍼스 전도하러 전도하러 가시고 캠퍼스 전도하다가 여러 사람들을 모이게 되고 그렇게 모이면서 사람들에게 어, 이렇게 미움도 받고 그런, 그런 정도가 아니라 예전에 신문에도 났을 정도로 어, 적군파라고 아주 강성 우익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폭력적인 성향에 있는 사람들한테 캠퍼스 전도와 혹은 영향력으로 인하여서 테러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사경을 헤맬 정도로 린치를 당했던 경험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분이랑 같이 온천 같은 데 가면 이 사방의 칼자국이랑 그 다음에 그때 맞았던 이런 흉터들이 막 이렇게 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 앞에서 와, 이분이 적어도 하나님을 위해서 전도를 하다가 목숨을 걸 만큼 그런 일을 경험했고 또 그렇게 살아서 목회를 하신다는 것 자체가 그 삶 자체가 주는 무게감이 너무 제게는 감동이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와, 정말 귀하다. 저런 삶을 정말 살아보고 싶다. 저렇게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려, 이렇게 마음속으로 그랬었는데 근데 이분이 그게 갖고 있었던 마음과 열심 때문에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오히려 안타까운 모습들이 많이 드러나게 됐어요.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마음에 아픈 일들이 이렇게 일어날 수 있을까? 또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또 그 안에 사람도 또 다른 거예요. 그 안에도 평생 존경하는 사람이 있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고, 전도에 열심이다 보니까 이게 전도하는 것 때문에 다른 교회 오히려 피해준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외부에서는 또 그렇게 전도하는 것들 때문에 오히려 주님을 만난 사람들도 있고, 뭐라고 어떻게 설명할 수 없어요. 그럼 애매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본인이 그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열심은 귀하게 평가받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원치 않은 폭력을 가한다든지, 그게 아무리 선한 의도라도, 그리고 그 사람들이 원치 않는 어떤 행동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정말 지탄받아야만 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그분 삶을 이렇게 보면서 그런 일이 드러났을 때 바로 자리에서 물러나시더라고요. 그거 하나 감사하더라고요. 그거 하나. 끝까지 그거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물러나시더라고요. 바로 인정하고 바로 물러나고, 물러나서 오히려 그 일이 사람들한테 무마가 더 된 거지, 아니면 내가 거기 끝까지 있겠다고 막 이렇게 했었으면 정말 어렵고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런 상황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왜냐하면 존경했던 분이니까. 아, 저, 저분이 마지막까지 계속 잘 은퇴를 하셨다면, 그렇다면 평생 그분이 하셨던 일로 인하여서 존경과 와, 많은 사람들의 어떤 부흥의 아이콘처럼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으셨을 텐데, 그런데 그분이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꽤 오랜 기간 동안 사람들에게 했던 말들, 행동들, 근데 드러나진 않고 있었고, 그야말로 최측근들에게 그렇게 했던 여러 일들이 그분 앞에 삶에서 확 드러나게 됐을 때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아픔과 상처가 너무 컸고, 그분을 그냥 남모르게 존경하고 존경했던 제게도 너무 큰 상처가 됐었어요. 그런데요, 이 일을 통해서 오히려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일본 선교에 있어서 큰 은혜와 상황들을 누가 이뤘나? 하나님 하셨지, 하나님. 쓰셨던 분은 누구인가? 하나님이시지, 하나님이시지. 그러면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때에도 누구를 사용하시겠나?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을 쓰시겠죠. 처음부터 다윗이 모든 것을 다 갖췄던 사람이 아니고 몇 마리 되지 않는 아버지의 양을 치던 그 모습을 귀하게 여기셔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가셔서 하나님께서 왕과 같이 훈련시켜 주시고 그를 왕으로부터 쫓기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대면하는 긴 광야 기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용하시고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을 쓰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그런 여러분, 오히려 우리가 가만 생각해 보면서 이런 안타까운 일들과 안타까운 상황들에 대해서 하나님 너무 아픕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이런 안타까움과 아픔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아, 우리가 이 일을 통하여 말씀하셨던 대로 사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고자 하셔서 우리를 시험해 보시는 순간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면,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사람 때문에 실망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믿고 따랐던 목사님, 내가 그렇게 존경했던 목사님, 그렇게 마지막 그렇게 하시는 걸 보고 하나님 나 정말 이제는 너무 힘들고 아픕니다. 이렇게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연약한 사람들과 상황들을 통하여서 이끌어 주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하나님께서 사실 그 은혜를 더 붙잡게 되는 계기로 우리가 삼아야겠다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와 오히려 믿음의 계기로 삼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상처가 없다. 하나님께서 뭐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일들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 아니다가 아닙니다. 정말 큰 상처이고 아픔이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계기로 삼을 수 있도록 우리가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앞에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과 함께 이어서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께만 충성하고 의지할 것을 다시 한번 붙잡고 싶어요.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증거하고 싶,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을 따르고 그분만을 경외하며 그분의 명령을 잘 지키며 그분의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그분만을 섬기고 그분에게만 충성을 다하십시오. 다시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을 따르고 그분만을 경외하며 그분의 명령을 잘 지키며 그분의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그분만을 섬기고 그분에게만 충성을 다하십시오. 라고 강조, 강조, 강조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충성하십시오. 아마 모세가 신명기를 통해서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이 말씀의 핵심은 계속해서 아마 지금 이 시간에 모세가 와서 다시 이야기한다고 하더라도 똑같은 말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을 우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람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에게 가장 선한 영향력을 주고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도 사람이고, 근데 우리에게 큰 유혹이 되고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는 것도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이끌어가고 영적인 지도자들과 우리 함께하는 좋은 분들과 함께하는 것을 회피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깊은 영향력과 함께하고 함께 사랑하고 나누고 그런 영향력을 받는 것과 동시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끊임없이 의식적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 때문에 이것을 하는 것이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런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지, 하나님 때문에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큰 사랑이 되는 것이지, 이것을 항상 마음의 중심으로 떠올리고 새롭게 하는 결단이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이 마음은 우리를 현실과 실제의 삶에서 눈뜨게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우리가 스스로 질문하고 깨닫는 곳에는 어떠한 영향력이 있게 되냐면, 아, 우리가 그래, 우리는 이렇게 부족하고 우리는 이렇게 두려워하고 우리는 이렇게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지라는 것에 대해서 눈을 뜨게 한다는 거예요. 아, 우리는 이렇게 부족해. 우리 모두는 그와 같이 그렇게 돼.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가깝게 붙잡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니 하나님, 우리가 이런 연약함과 여러 상황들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이고 고백이라고 싶어요. 제가 한동안 고민했던 것들 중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막 사람들이 유튜브 코로나로 인하여서 유튜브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조회수가 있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고, 또 어떤 때는 여러 사람들 이렇게 상황들 보다 보면 저도 링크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또 처음에 또 그렇게 많았습니다. 저한테 막 링크를 보내주기도 하고, 그러면 이렇게 같이 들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마음속에 아, 이분들의 삶과 마음속에 저는 다 모르니까 분명히 존경받을 부분도 있고 정말 아, 뭐 귀 기울여야 될 말도 분명히 있을 텐데 어떤 부분들은 아, 이 부분들은 정말 다시 한번 점검이 필요하고 정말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 우려가 많이 되는 분들 중에서 아, 이분들은 우리 성도들이 혹여라도 좀 안 들었으면 좋겠다, 이걸 좀 안 봤으면 좋겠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막 조회수는 근데 엄청 많고, 근데 그분들을 보면서 너무 안타깝고 힘들었던 것은 나중에 이단이다 혹은 이상하다라는 이런 평가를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단정적으로 이야기하고 굉장히 이게 하나님 말씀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분별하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 위치에 그렇게 있는 것으로 인하여서 막대한 영향력을 이제 미치게 되는 거죠. 막대한 영향력을.
근데 그걸 이렇게 보면서 와, 제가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아이고, 나도 이런 영향력을 미칠 수 있으면 좋겠다. 아, 나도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겠다. 그리고 그런 고민과 그런 마음을 두는 걸 보면서 제 마음속에 이거야말로 큰 유혹이고 이거야말로 저 스스로가 하나님의 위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위치에 언제 쓱 다리를 이렇게 미어놓고 하게 된다는 것을 좀 큰 유혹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일들이 있었어요. 아, 이걸 스스로 잘 깨닫고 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도록, 때로 이 일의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옳으시고 제가 목회자여도 오히려 우리 성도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옳을 수 있고, 그리고 철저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겸허하게 겸손하게 다시 의지하고 다시 묻고 다시 함께하는 삶의 중심을 잃지 않아야 하는 거구나. 이거 붙잡고 있어야 하는 거구나. 다짐하고 또 다짐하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상처와 아픔이 여러분 사람들 때문에 있고 혹은 영적인 리더십들 때문에 있었다면 그것이 하나님만 의지하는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만 붙잡게 되는 나침반으로 삼아야 하는 것이죠. 아니, 오히려 그렇게 삼아야 하는 겁니다. 그 나침반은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아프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실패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만, 오직 하나님만 우리가 충만하고 충성해야겠다고 싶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고 붙잡아 주신 은혜를 함께 경험하고 싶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사람을 따르지 말아라. 우리의 삶에 사람을 따르지 말아라. 오늘 여러분 아침에 기도하다가 혹시 여러분들에게 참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료이고 혹은 영적 리더십들 중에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사람을 따르지 않아야 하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를 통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부르시는 거구나. 그래서 두 번째, 아, 오직 하나님만 따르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여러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마저 선을 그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으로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쓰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저분들을 저렇게 귀하게 쓰셨구나. 지금도 쓰시고 가시구나. 그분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여드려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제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제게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부분, 저를 통해서 하나님만 드러난다면 그게 너무 큰 기쁨이고 자랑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사람들로 인해서 생긴 상처들을 치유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의외로 주위에 여러 목사님 혹은 주위에 여러 함께했던 권사님, 장로님 혹은 함께 삶을 보여주셨던 여러 분들을 통해서 혹여나 시-, 상처나 실망이나 아픔이 있거나 혹은 주위의 여러 일들로 인해서 다른 일로라도 마음에 생긴 상처들이 있다면 하나님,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계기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